오늘은 상봉역 근처에 먹거리 집이라는 집에 가는데요. 여기가 상당히 오래된 집이라는데 50년 된 집이라고 하네요. 그러면 1970년에 오픈했다는 얘긴데, 거리는 한가한데 동네 주당들이 이곳에 다 모여 있었습니다. 남녀노소 할 것 없이. 이 김치 색깔은 참 맛없게 생겼는데요. 맛은 있더라고요. 겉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더라고요. 이건 서비스 국물입니다. 진한 순댓국 국물인데 잡내는 안 나고요. 옛날에 먹던 국밥 국물 맛이에요. 이게 저희가 시킨 고기 모듬 중짜 17,000원짜리입니다. 이게 접시가 작아서 그렇지 넓은 접시에 펴면 양이 꽤 될 것 같아요. 구성은 순대, 허파, 간, 오소리 감투, 머릿고기 등이 나왔는데요. 내장 전문점이라서 그런지 일반 순댓국 집에 순댓국 안에 들어간 고기보다 확실히 냄새는 덜 나요. 이 간도 맛없는 집은 수분 없이 뻑뻑하고 텁텁하고 좀 쓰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 집은 좀 촉촉하고 쓴맛보다 간 특유의 단맛을 더 느낄 수 있어요. 이 부위는 오소리 감투라고 돼지의 위인데요. 요게 단가가 다른 것들보다 조금 높다고 적게 주는 부위죠. 이게 모르는 사람은 오소리 감투랑 돼지 귀랑 비슷하게 생겨서 같은 건 줄 아는 사람도 많고요. 분식점에 내장 섞은 순대 시켰을 때 돼지 귀가 좀 더 저렴해서 귀를 많이 쓰는데 오소리 감투가 나왔다, 그럼 그 집으로 가야죠. 이건 머릿고기 같은데요. 아주 부드럽습니다. 우리가 흔히 먹는 눌린 머릿고기 편육은 없는데요. 이런 것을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찹쌀 순대도 안에 양념이 잘 되어 있어서 맛있었습니다. 저는 깍두기랑 같이 먹어요. 아까 말씀드렸던 오소리 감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옛날에 마을에서 돼지를 잡으면 항상 없어지는 부위라 오소리 감투라고 한답니다. 오소리는 굴 속에 사느라 보기가 힘든데 감투처럼 똘똘 말고 있어서 그래서 그렇게 불려왔다고 합니다. 지금 제 주변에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경쟁하듯이 병들을 비우고 있고요. 저도 질사라 한 잔 따라 봅니다. 이 집에 온 손님들의 풍경은 초상권 때문에 못 보여드리는데 6.25에 참전했음직한 할아버지들도 있고요. 풀 메이크업한 20대 아가씨들도 있고요. 뭔가 조화가 안 되는 것 같지만 한 가지 공통점은 죽어라고 소주를 따라 마시고 있는 거예요. 여긴 음식 먹으러 왔다기보단 술 먹으려고 오는 집 같아요. 아까 서비스 국물이 맛있어서 순대국밥을 한 그릇 시켜봤습니다. 다대기와 들깨가루는 미리 넣어서 나왔습니다. 어렸을 때 시장 가서 먹던 돼지고기 푹 끓여 우려낸 육수의 옛날 스타일 순대국밥이에요. 어떤 집은 국물이 맛있는데 다대기를 잘 못 만들어서 한숨 나오는 집이 있는데요. 이 집은 국물, 다대기, 고기 3개 부문에서 골고루 좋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.
들어있는 고기 양으로만 보면 7,000원짜리 국밥이 아니라 다른 집에서 15,000원 정도에 파는 술국에 들어가는 고기 양하고 같은 것 같아요. 사실 이 집이 7,000원짜리 순댓국이 싸기 때문에 잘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바로 한 블록 앞에 좀 더 싼 체인점이 있는데 그 집보다 여기가 훨씬 장사가 잘 돼요. 그 집도 먹어봤는데 저는 그 집도 맛있었어요. 그리고 이 집이 장사가 잘 돼도 사장님이 항상 친절해서 네이버 방문자 평점이 꽤 좋습니다. 날도 추워지는데 국밥에 소주 한잔 하시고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.